초유의 코로나 팬데믹으로 우리는 모두가 다 어려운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저희 복지관은 후원자 여러분 덕분에 코로나 십구 대응 체제에 맞도록 비대면 서비스로 전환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전 직원이 매일 아침 전화로 모니터링을 하였고 영상 수업과 프로그램, 키트 전달, 부식 전달을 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올해는 김장이 어렵다 하여 한국부인회, 장성읍 여성회, 장고 총동문회 등의 수고로 많은 양의 김장을 하여 장애인 가정 삼백팔십 가정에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. 모두가 후원하여 주신 여러분들의 덕택입니다. 올 한 해 동안 부어주신 사랑에 감사드리며 새해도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제과, 제과 일을 시작한 지는 지금 한 삼십 년 정도 됐는데요. 그러던 찰나에 장애인 복지관하고 저하고 이렇게 연계가 돼가지고 나눔을 하게 됐습니다. 아이들이 그렇게 행복해하고 맛있다고 해주시니까 나눔을 꾸준하게 할 수 있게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<laughs>
후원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
우리는 행복합니다.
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.
모두 건강하세요.
우리 모두 화이팅!
힘내세요. 응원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